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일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김철수.
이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근데 이름이 영이에요? 제 전 여자친구랑 이름이 똑같으시...
첫 만남부터 개수작 부리지 마시죠.
죄송합니다.
근데 이 포켓몬빵은 뭐죠? 오랜만에 이 채널에도 광고가 드디...
내돈내산으로 사왔습니다.
이제 시작하시죠.
이번 주제는 폴린 실종 미스터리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지금으로부터 딱 백 년 전 프랑스에서 실제로 일어났고 기록되었던 실종 미스터리 사건입니다.
실제 사건이네요. 기대됩니다.
가시죠. 천구백이십이 년 삼월 피카드 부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농사를 짓기 위해 분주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다. 피카드 부부에겐 세 살 된 귀여운 딸 폴린이 있었는데 피카드 부부는 아이를 혼자 둘 수 없어 아침마다 인근에 있는 친구의 집에 폴린을 맡겨왔다. 폴린이 걷기 시작하고 말을 하면서부터 폴린 혼자 아침이 되면 피카드의 친구 집으로 가곤 했다.
폴린, 우리 딸 어딨니? 여보, 폴린 봤어요?
아? 아, 또 혼자 갔나 보지.
혼자서 가면 위험한데 당신은 걱정도 안 돼요?
아이, 걱정은 무슨. 똘똘한 우리 폴린 덕분에 이렇게 당신과 잠깐 시간도 보낼 수 있고 얼마나 좋아. 응?
진짜 참.
피카드 부부는 귀엽고 기특한 딸 폴린을 생각하며 일상을 시작했다.
폴린, 폴린, 어딨니?
폴린! 아직 안 왔나?
제가 가서 데리고 올게요. 이것 좀 정리하고 있어요.
어, 곧 어두워지니까 빨리 와요.
폴린, 집에 가야지.
친구 부부는 피카드 부인에게 충격적인 말을 전한다. 폴린이 오늘 친구네 집에 온 적이 없다는 것이다.
뭐, 뭐라고요?
피카드 부부는 이 사실을 곧바로 경찰에 알렸고 마을 주민들까지 모두 폴린을 찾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색했다. 하지만 삼 주가 지나도록 부부는 폴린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결국 못 찾은 거예요? 어, 어떡하냐?
천구백이십이 년 사월의 끝자락이 되도록 폴린의 행방은 묘연했고 짐승이 물어가서 이미 죽었을 것이라는 절망적인 이야기만 돌고 있던 그때 피카드 부부의 집으로 경찰이 헐레벌떡 달려왔다. 경찰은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는데 사진엔 초췌한 몰골에 폴린이 찍혀 있었다. 피카드 부인은 자지러지며 딸 폴린이라고 했고 피카드는 감동에 말조차 잇지 못했다. 하지만 모두 그녀가 발견된 위치에 놀랄 수밖에 없었다. 폴린이 발견된 곳은 집으로부터 무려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셰르부르였기 때문이다.
오백 킬로미터요? 아니, 애가 거길 어떻게 간 거예요? 납치된 건가?
하지만 피카드 부부는 딸 폴린을 찾았다는 기쁨에 그런 걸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다. 사진을 아무리 봐도 그녀는 애타게 찾던 딸 폴린이 맞았기 때문이다. 피카드 부부는 셰르부르로 곧장 달려갔다.
아휴, 만났네. 잘 됐다. 어, 근데 이러면 사건이 해결된 거잖아요. 이게 왜 미스터리예요?
여기 테이블 위에 있던 빵이 그새 다 사라진 게 미스터리죠.
아, 아, 이건 이야기가 너무 흥미로워서 그만.
아, 계속 들어보세요.
<laughs>
폴린은 충격 때문인지 집에 대한 기억도 없고 말도 어눌했다. 폴린은 평소 사용하던 지역 사투리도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 부부에게 살가웠던 모습과 달리 뭔가 낯설고 어색해 보였다.
여보, 애가 이상하지 않아요?
분명 어떤 나쁜 인간이 애를 끌고 왔을 텐데 애가 얼마나 놀라고 무서웠겠어요. 충격이 커서 그런 것 같으니까 우리가 잘 보듬어 줍시다.
그래요. 가여운 우리 폴린.
폴린을 데려오고 얼마 뒤 건너마을에 이름 모를 청년이 피카드 부부를 찾아왔다.
어, 누구세요?
그는 집에 돌아오지도 않은 채 멀리 보이는 폴린을 보고는 피카드 부부에게 그들이 데려온 아이가 진짜 폴린이 맞느냐고 물었다.
어? 뭐야, 이게 무슨 말이지?
남자는 곧이어
제가 용서받지 못할 일을 저질렀습니다. 죄송해요.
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 이름 모를 남자의 의미심장한 말에 피카드 부부는 흔들리지 말자고 다짐했고 곧바로 경찰에 이름 모를 남자의 인상착의와 그가 했던 말을 전했다. 경찰은 수배지를 만들고 남자를 찾으려 했지만 그의 이름이 마틴이라는 것만을 밝혔을 뿐 남자는 찾지 못했다. 그리고 한 달 뒤 놀랍게도 피카드 씨 부부의 집 근처에서 시신이 한 구 발견되었는데 시신은 두세 살쯤으로 보이는 여자아이였고 시신 옆엔 성인 남성의 두개골과 폴린이 입었던 옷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하지만 경찰은 여자아이의 시신이 폴린인지는 결국 밝혀낼 수 없었다.
<gasps> 그럼 뭐예요? 발견된 여자아이의 시신이 만약 폴린인 거면 데려온 아이는 누구란 말이에요? 아, 소름.
피카드 부부는 시신은 결코 폴린이 아니라면서 그때 데려왔던 아이가 폴린이라고 주장했지만 아이가 진짜 폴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을 떨쳐내지 못했고 결국 그 아이를 보육원에 보냈다고 해요.
범인은요? 마틴이라는 용의자가 범인이었어요?
프랑스 경찰이 총동원돼서 추적했지만 끝내 잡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폴린 실종 사건은 진짜 폴린이 누구인지, 부부의 집 근처에서 발견된 시신의 범인은 누구인지 모두 알 수 없는 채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네요. 과연 피카드 부부를 찾아온 남자는 누구이며 진짜 폴린은 어디에 있을까요?